다음 생에 엄마 아빠의 어머니로 태어나서 무조건 보답하면서 살고 싶다.
다시 이 세상에 태어나도 희정이 아빠로 태어나고 싶다.
나도 마찬가지로 아빠 너무 사랑하고 다시 태어나도 아빠의 딸로 태어날게요. 사랑해요.
그러나 소라, 옆에를 봐라. 아빠가 늘 있다.
하나밖에 없는 우리 딸, 지금 서울에서 대학생활하고 있는데 잘하고 있지? 우리 딸 사랑해. 정말 잘하려고 믿어.
그 대학에서 장학금 받아서 아빠 보탬 받으면서 열심히 노력하는 딸이 되겠어요.
내가 최근에 아빠한테 뭐라고 막 하고 막 그러잖아. 근데 그게 내가 요즘에 아빠가 조금 싫어졌어. 왜냐하면 아빠가 맨날 안 놀아주고 나한테 화만 내고, 그러니까 앞으로 나한테 화내지 마. 알았지?
기봉아, 성봉아, 금년에는 우리 웃고 살자. 모든 일에 웃자.
아빠, 앞으로도 지금처럼만 건강하고 언젠가는 내가 용돈 드린 날이 있을 거야.
바람이 있다 그러면 좋은 짝 만나서 좋은 가정을 이루면서 한 가정의 구성원으로서 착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봤습니다.
보고 싶고 이거 보니까 아빠 생각 되게 많이 났어요. 사랑해요.
우리 딸내미들 항상 건강하고 잘 살아라.
삼남매 지금까지 잘 키워줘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효도 많이 할게요. 사랑해요.
지금까지 고생 많이 했다. 열심히 살아라. 화이팅. 사랑한다.
속 썩여서 죄송하고요. 아버지한테 잘 하지도 못하는데 아버지 힘내시고 사랑합니다.
고맙다. 사랑한다.
항상 고맙고 사랑해요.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사랑하는 그런 멋진 딸과 아들이 되기를 바란다. 사랑해.
아빠 내가 완전 사랑한 거 알죠?
손 떨린다.
막내딸밖에 없죠? 그쵸? 아빠 사랑해요.
아들아, 딸들아, 순수하게 살길 바란다.
아, 그냥 사랑해요. 아빠 많이 좋아하고 많이 속썩여서 막 이게 갑자기 미안해지고.
아들 사랑한다.
아빠 요즘 왜 늦게 들어가고 아빠 얼굴도 잘 못 보고 그러는데 미안하고 아빠 사랑해.
윤미야, 아빠가 약속 지켰다.
2월 6일에 아버지 손 꼭 붙잡고 가족들과 함께 영화 보러 오세요.